안녕하세요, 박축공입니다. EAFC24가 드디어 페이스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그토록 기다리던 김민재 선수의 얼굴이 스캔된 모습으로 나왔는데요. 얼굴을 일단 좀 보시죠. 얼핏 봐도 상당히 유사한 느낌이 듭니다. 물론 완전 똑같다, 사진 같다, 이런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얼핏 봤을 때, 물론 축구 게임을 할 땐 멀리서 보잖아요. 이렇게 멀리서 봤을 때는 되게 비슷하게 만들었다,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페이스 스캔을 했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확대를 해서 김민재 선수의 새로운 페이스 스캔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모습은 경기 중에 리플레이를 통해서 확대해서 본 모습입니다. 김민재 선수의 얼굴이 보이는데 점도 그렇고 수염 자국 이런 게 상당히 비슷합니다. 물론 헤어스타일도 비슷한데 조금은 뭔가 다른 것 같은 느낌? 비슷하지만 뭔가 다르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이목구비만 보면은 일단 되게 비슷해요. 눈도 그렇고 코도 그렇고 입도 그렇고 약간 솟아있는 귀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비슷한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김민재 선수의 그 미간, 아주 찌푸려질 때 보여주는 미간의 주름도 보이고 귀 밑에 점도 점 3개, 이렇게 전체적으로 되게 유사합니다. 물론 페이스 스캔했기 때문에 이런 점이나 수염 자국 이런 건 다 그대로 구현이 된 거죠. 어떤 분들은 이게 뭐가 비슷하냐 하실 수도 있겠는데 손흥민 선수의 페이스 스캔을 보고 오면 아, 이거 정말 잘했구나, 이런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김민재 선수의 이렇게 전체적인 체형도 되게 유사하고 그 어깨가 특유의 그 탁 올라가 있는 그 느낌 있잖아요. 그 부분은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되게 잘 만든 페이스 스캔 그리고 체형인 것 같습니다. 그 전에 페이스는 그냥 찰흙이었죠. 얼굴이 없는 기본 페이스였는데 이번에 스캔한 게 업데이트 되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김민재 선수의 그 단단한 얼굴, 그 페이스가 피파 아니죠, FC24에 등장하게 됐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 옆머리를 조금 더 뭔가 붙이고 앞머리를 왁스한 것처럼 옆으로 싹 넘겼으면은 실제 김민재 선수의 그 헤어스타일과 상당히 유사했을 것 같은데 이 헤어스타일은 머리를 한번 감고 말리고 아무 작업도 하지 않은 그런 그 생머리인 것 같습니다. 헤어스타일도 조금 더 신경을 썼으면 더 비슷했을 것 같은데 일단 이 정도만 해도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만족합니다. 다음은 김민재 선수의 골 세레머니를 보기 위해서 김민재 선수를 최전방에 두고 바이에른 뮌헨 플레이를 한번 해봤습니다. 상대편에는 토트넘 홋스퍼를 했습니다. 해리케인이 전에 있었던 팀이기도 하고 손흥민 선수도 있어서 해봤습니다. 이렇게 옵사이드 라인 뚫고 들어갔지만 오프사이드에 걸렸습니다. 여기서 김민재 선수의 이제 페이스를 이렇게 멀리서 보면은 되게 유사하죠.
그리고 이런 오프사이드를 보여주는 이 그래픽도 이번 작에서 상당히 발전했습니다. 여기서 사네가 넘어져서 반더벤한테 넘어져서 태클 당했고 PK를 얻었는데 여기서 주심이 1인칭 카메라로 레드카드를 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1인칭 카메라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나중에 VR이 좀 더 대중화가 됐을 때 우리가 선수 모드로 이런 VR 모드를 하게 되면은 굉장히 실감나는 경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저는 김민재 선수를 찾습니다. 이렇게 쉽게 오른쪽으로 슈팅을 해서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김민재 선수를 골을 넣기 위해서 난이도를 저는 상당히 낮춰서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영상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김민재 선수가 상당히 많은 골을 넣었습니다. 이렇게 팀원들과 함께 골 세레머니를 하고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면은 페이스 스캔이 참 잘 된 것 같죠? 경기가 시작한 뒤에 바로 해리케인이 공을 뺏고 여기서 줄 곳을 찾다가 김민재 선수에게 전달하고 깔끔하게 발리 슈팅으로 득점을 기록합니다. <laughs> 김민재 선수가 실제로 이렇게 골을 넣으면은 현지 언론은 물론이고 국내 언론 모두 아주 난리가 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기뻐하는 모습, 팀원들과 함께 기뻐하는 모습을 이렇게 게임으로 보니까 참 기분이 좋습니다. 아무튼 케인이 참 패스가 능력이 좋습니다. 이렇게 로빙스로 패스를 했는데 정확히 줬고 김민재 선수가 슈팅, 오른발 슈팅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사실 김민재 선수의 이 골 영상을 보기 위해 전에 한 경기를 더 했는데 그 경기에서는 정말 골이 안 들어갔습니다. 슈팅을 거의 한 20개 가까이 했는데 수비수라 그런지 그 슈팅 능력이 좋지 않았고 대부분 골키퍼에 막혔습니다. 1대1 상황에서 골키퍼한테 막힌 게 많아서 다시 경기를 했는데 이번 경기는 이상하게도 골이 아주 쉽게 쉽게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사네의 패스를 받은 김민재 선수가 다시 한번 들어가서 반박자 빠른 간결한 슈팅으로 해트트릭을 달성했습니다. 되게 좋아하는 모습이 참 신기하고 페이스 스캔된 모습도 참 좋습니다. 페이스 스캔을 게임이 처음 발매됐을 때부터 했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중간에 업데이트라도 해줘서 다행입니다. 계속해서 좀 많은 선수들이 페이스 스캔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EAFC의 영상들을 보니까 페이스 스캔을 할 때는 한두 명의 선수만 하는 게 아니라 그 팀 전체를 페이스 스캔을 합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작품이 나오기 전에 미리미리 페이스 스캔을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무튼 돼서 다행입니다. 아무래도 나폴리가 그 위닝 11, 이제는 e풋볼이죠. 거기에 라이센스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김민재 선수의 페이스 스캔이 안 된 게 아닌가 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여기서는 이제 역습 상황인데요. 데이비스가 내준 거를 코망이 다시 김민재 선수한테 주고 이렇게 빠르게 달려갑니다. 김민재 선수가 수비수이긴 한데 발이 굉장히 빠르잖아요. 1대1 상황에서 가볍게 <laughs> 오른발로 골을 기록합니다. 순식간에 4골을 넣었죠. 실제로 이런 일이 한번 일어났으면 좋겠는데 포지션 특성상 실제 이런 일은 없을 것 같고 그래도 한두 골 정도는 한 경기에 몰아넣는 그런 날이 있긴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제공권이 좋은 선수라서 세트피스에서 헤더로 골 넣는 장면을 종종 보여주잖아요. 김민재 선수가 이제 다른 경기에서도 많은 골을 넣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뮬레이션에서는 오른발로 넣었는데 이따가는 머리로도 넣는 골이 나옵니다. 골 세리머니 모습을 보면 상당히 비슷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목구비도 그렇고 이번 스캔은 나름 저는 만족을 합니다. 여기서 이제 측면에서 사네가 크로스를 올리고 이렇게 헤더로 마무리하면서 30분 만에 5골을 기록했습니다. 전 했던 경기에서는 골이 그렇게 안 나왔는데 이번 경기에서는 정말 쉽게 쉽게 슈팅하는 게 모두 골로 들어갔습니다. 사네 선수도 여기서 오른발로 크로스도 정확하고, 김민재 선수의 헤더까지 원하는 장면을 모두 볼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골 세레머니도 이제 버튼들을 조합하면은 이제 원하는 세레머니를 할 수가 있는데 사실 그렇게까지는 보진 않았고 그냥 가볍게 있는 버튼 몇 개만 막 누르면서 세레머니가 나오도록 해봤습니다. 이제 후반전인데요. 이미 경기가 6대 0까지 벌어졌는데 여기서 다시 한번 김민재 선수가 치고 나간 다음에 여기서 파워 슈팅을 해봤습니다. 파워 슈팅은 L1과 R1을 누른 상태에서 슈팅을 누르면 이렇게 강력한 슈팅이 나갑니다. 대신 그 슈팅하는 그 delay 기간이 있기 때문에 수비수에게 공을 뺏길 위험이 더 높아지는데 주위에 수비수가 없을 때 이렇게 슈팅을 하면은 득점할 확률이 더 높아집니다. 김민재 선수가 상당히 좋아하는데 이런 모습은 또 실제와 좀 다른 것 같네요. 페이스가. 그래도 이렇게 멀리서 움직이면서 나오는 모습들은 그래도 비슷합니다. 어깨, 그 얼굴에 있는 광대뼈까지 상당히 유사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경기는 이렇게 끝났고요. 5골, 아니 6골을 넣은 김민재 선수가 당연히 MOM을 받았고 해트트릭을 기록했기 때문에 경기에 사용한 공을 받아서 가는 모습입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에서는 김민재 선수의 새로운 페이스 스캔 업데이트를 확인해 봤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합니다. 나머지 한국 선수들도 페이스 스캔을 해서 더 리얼하게 게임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